저 북한에 가면은 우리나라 육군사관학교 해당하는 학교가 있어요.
네.
장교 양성학교 연병장에 아예 써붙여 놨습니다.
네. 네.
난 북한 여러 번 갔는데
네.
일본은 100년 숙적, 중국은 1000년 숙적.
네. 아, 북한에서.
정식으로 그 장교 훈련 연병장에 써놨어요.
네.
일본은 100년 숙적, 중국은 1000년 숙적.
네. 네.
그러니까 북한 사람들이 중국을 굉장히 숙적으로 1000년 숙적이 여긴 거예요.
네.
근데 남한에 이상하게 지금 좌익 좌편향 정권이 친북 성향이 너무 강해.
그러면서 친중까지 더 씌워졌죠.
예, 지난번 대통령도 중국 가가지고 우린 중국과 공동 운명체입니다.
뭐 중국몽을 꾸겠다. 뭐.
더더구나 저 문 대통령은 그 사람 무슨 생각으로 그랬는지 일대일로에 우리도 참여하겠습니다.
네. 네.